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클로저님 방송을 보다가 발견한 현주입니다님, 이분이 그 아크샨 조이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포식자를 드는 거를 발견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솔랭에서 보려고요. 감전에서 이렇게만 바꾸고 그냥 똑같아요. 미드 코르키 점화 들어도 되겠다. 점화 들게요.
궁사를 들었어. 영사를 들어야 되는데.
안되겠다. 이번 판 피지컬로 해야 되네. 라인 밀면서 해봅시다. 앞에서 오케이. 구독에만 해도 나쁘진 않아요. 들어가자. 노플. 나이스. 이게 포식자지. 여기에 오케이. 야, 제압킬이야? 너무 맛있는데? 네. 죽었. 죽여, 그냥! 야, 왜 또 나 없는 데서 싸우냐? 너네 잡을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아, 야, 나 피 관리가 너무 안 되네. 나이스. 야야야, 나이스. 아, 잠깐만, 나 이거. 나 메자이 좀 사게. 아이씨. 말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번 판은 카사딘이라서 통찰력까지 들게요. 이러면은 포식자 쿨 개빨리 돌아가지고. 다 먹죠? 살짝 당겨 먹죠?
이렇게 또 빅 웨이브 쌓고 이게 또 라인 관리해줘? 이렇게 하고 포식자로 로밍 가면 돼요. 제발 나이스. 묶었어. 다 잡았다. 오케이. 좋아 얘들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진짜. 아 미니언 새끼 억까하는 거 봐. 천천히. 죽여 죽여. 뒤져. 뒤져. 까비. 좋아. 그렇게 블루 줘야지. 그냥 bottom 버릴게요. 미드에서 좀 CS 먹는 애들 잡을게요. 오케이. 이거지. 오케이. 잡았죠? 뒤져. 존모 개새끼야. GG. Carry. 아 근데 진짜 점수 좆도 안 준다. 마텔 탈게요 그냥. 잡았죠? 나이스. 그렇지. 카타 상대로는 진짜 무조건 마텔 들어야 돼. 포식자거든요. 빨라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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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예. 나이스. 인장 개꿀. 3stack이다. 어? 나 포식자 9초. 좀만 버텨봐. 아이, 플래시 좀 빨리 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포식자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진짜 개사기다. 이거 top 한번 또 가봐야지. 쟤 노플이잖아. 뭐야. 이게 포식자지. 야무지다 포식자지. 아야, <laughs> 포식자지래. 포식자조이. 메자이를 지금 사도 되겠는데요, 솔직히? <laughs> 존나 세네 진짜. 이걸 잡아버리네. 와우.
캐리요. 싹 캐리. 와, 진짜 이기는 게 진짜 왜 이렇게 힘드냐.